삶의 벼랑 끝에서 살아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병명이 뇌수막성 종양이라는 것이 이제 알게 됐는데 생명이 이제 위험할 수 있다.
그 작품을 마치 유작 같은 느낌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죽을 뻔했는데 살아났고.
또 한 사람은 기관 천식 결핵이 이 차 감염되어 가지고 다 죽어간 사람이 살았고.
어깨가 가벼워진 것 같고 좀 잠을 좀 잘 잤어요.
바지를 못 입었었어요. 예, 이제 앉아서 이렇게.
그게 온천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온천 덕으로.
게르마늄이 없었으면 아마 저 사람이 지금 죽었을 거예요.
죽음의 문턱에서 기적처럼 살아날 수 있었던 이유가 다름 아닌 게르마늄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게르마늄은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물질이다.
게르마늄이 우리의 건강을 지켜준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게르마늄은 최초의 반도체 산업을 이끌고 군수산업의 중심에 있는 원소입니다. 열추적 미사일에서 영화 속 투명 망토 제작까지 미래 최첨단 산업의 핵심에 있는 물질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가 주목하는 원소이기도 합니다. 도대체 미량 원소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준다는 것일까? 제가 직접 게르마늄을 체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게르마늄을 몸에 붙여 치료한다는 원소 치료의 실체는 무엇이고, 난치병 환자들이 찾는다는 게르마늄 온천의 효과는 어떤지, 그리고 식용으로도 가능한 게르마늄 건강기능식품의 효능은 어떤지 제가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신비의 원소라 불리는 게르마늄, 과연 효과가 있는 것일까요? 게르마늄의 효과, 제가 속 시원하게 논리로 풀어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건강에 좋다더라 하는 건강식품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시중에서 팔리는 건강상품들은 흔히들 바르거나 먹었더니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다고 주장합니다. 어떤 이는 식품으로 먹어서 또 어떤 이는 몸에 착용해서 구사일생 다시 살아났다고 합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혹시 약효가 있다고 믿어서 생기는 일시적인 심리현상인 플라세보 효과가 아닐까요? 제가 신비의 원소인 게르마늄을 논리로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게르마늄 덕분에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이들을 만나봤습니다. 현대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인 암을 이겨냈다는 분이 있습니다. 암 전문 사이트의 수기에서 발견한 뇌종양 극복 사례.
뇌종양을 앓고 있다는 주인공은 올해 육십오 세의 윤 씨입니다. 틈틈이 인지 능력을 키우는 수도쿠 게임을 한 그녀. 걸음도 어색합니다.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늘 남편의 팔에 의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활하게 된 것조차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뇌수막성 종양을 앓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첫 발견 후 종양이 점점 커져 이천일 년 마침내 고비를 맞았습니다.
씨티를 쫙 보여주는데 이게 뇌의 한 삼분의 일이 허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뭐냐고 물어, 뭐냐고 아느냐 물어보더라고요. 뭐, 모른다 그래서 이게 점 종양이라는 거예요. 어, 생명이 이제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뭐, 그 기억으로는 한 일 년 정도밖에 못 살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멈추지 않는 경련 때문에 항경련제 처방을 받고 퇴원했습니다.
밖에서 사람이 못 고치는 병은 면역 기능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방법이 없겠느냐 하고 이제 찾다 보니까 게르마늄이라는 것이 찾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한 달 반쯤을 계속, 계속 복용을 하니까 이게 완전히 스톱 돼버리는 거예요. 경련이 스톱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떨던 것이 막 탁 떨어져서 그 사람이, 그러면서 사람 의식이 확 돌아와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 사람처럼 이렇게 막 정상적인 말도 하기 시작하고 뭐 기억력도 좋아지기 시작하고 다시 이제 이렇게 몸이 회복된 거예요.
우연히 게르마늄 건강기능식품을 소개받아 먹기 시작했다는 윤 씨. 하루 종일 계속되기만 했던 경련이 어느 날 완전히 멈췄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윤 씨의 건강은 빠르게 좋아졌습니다. 러닝머신을 타고 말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윤 씨 부부는 이 모든 것이 게르마늄 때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뇌종양이 발견되고 이십삼 년, 당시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딸은 그 사이 결혼식을 올리고 지난해엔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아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윤 씨 부부가 말하는 기적이 정말 게르마늄 때문이었을까요? 제작진은 게르마늄으로 암을 극복했다는 또 다른 사례를 찾다가 한 젊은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아직도 게르마늄 건강식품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좀 많이 먹었어요. 한 그게 네 알을 먹었어요. 처음에는 네 알을 먹고 그걸 한 보름을 먹었어요. 보름 먹으니까 조금 기운이 나더라고요. 그 약 때문인지 제가 좀 나아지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좀 기운이 나더라고요.
백혈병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이라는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 이천칠 년 시월에 진단을 받았던 그녀는 사 년 지난 이천십일 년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원래 정상이 삼천사백 개잖아요, 최저치가. 근데 항암 치료 받는 동안에 백혈, 백혈구 수치거든요. 항암, 항암 치료 받으면 백혈구를 죽이는 거니까 다 이 암세포를 죽이면서 백혈구 수치도 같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다 죽이는 거니까 백혈구를. 그러니까 삼백 개였어요, 삼백 개.
항암 치료를 하면서 발병 후 삼 개월 만에 혈액 일 마이크로리터당 삼백 개로 떨어졌던 백혈구 수치가 이천구 년에는 천오백 개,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는 정상치에 가까운 삼천이백 개로 올라간 겁니다.
먹다 보니까 아무 이상도 없고 몸에 오히려 몸에 좋고 그, 그래서 지금은 계속 먹고 있거든요.
건강기능식품이나 의료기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단어 중 하나가 바로 게르마늄입니다. 게르마늄이란 원소입니다. 원소 기호는 삼십이 번, 천팔백팔십육 년 독일의 과학자 클레멘스 빙클러가 처음 발견했습니다. 독일에서 처음 발견한 원소라는 의미에서 게르마늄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게르마늄은 광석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아연, 석탄 등에서 추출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한 해 백이십 톤 정도만 추출될 정도로 희귀합니다. 순수한 건 금보다 더 비싸다고 합니다. 군수산업, 미래 첨단산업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약 팔십여 년 전 이 게르마늄이 현대인의 건강을 되살리는 물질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시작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기적의 샘물이라고 불리는 프랑스의 한 동굴에서 흘러나온 물에 관한 연구에서 우연히 게르마늄의 비밀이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프랑스 남서부에 위치한 루르드. 인구 만 칠천여 명이 살고 있는 작은 시골 마을입니다. 이곳에 루르드 대성당이 있습니다. 성모 발원지로 세계 삼 대 카톨릭 성지 중 한 곳인 이곳. 순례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휠체어에 몸을 의지한 병자들도 눈에 많이 띕니다.
Alors ils viennent de tous les pays, de plus en plus, de, soit de pays européens, des pays de l'Est, des États-Unis. Euh, vraiment, maintenant, les gens viennent de, de beaucoup, beaucoup de pays et quelquefois de très loin.
끝이 보이지 않는 계속되는 긴 행렬. 제작진도 이들을 따라가 봤습니다. 마침내 제작진이 다다른 곳은 마사비엘 동굴. 이곳에는 샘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물이 기적의 샘물이라고 불리는 물입니다. 샘물에는 어떤 힘이 있다는 것일까? 다름 아닌 치유의 힘입니다. 몸과 마음의 병이 고쳐진다는 것입니다.
Je suis venue à, je suis venue à Lourdes, au pied de Notre-Dame, pour offrir mes bras pour m'occuper des malades.
Alors, moi, je, je viens, viens ici à, à la grotte di Massabielle, di Massabielle, pour, pourquoi je, je, j'étais un malade.
Per me eh, il bagno nelle piscine, eh, oltre a guarire, certamente a chi è malato nel corpo, è sicuramente una guarigione dello spirito, dell'anima.
마사비엘 동굴 오른쪽에는 침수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전과 오후 하루에 두 번 딱 정해진 시간만큼만 개방을 하는데 방문객은 줄선 차례대로 들어갑니다. 이곳이 외부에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는 성수조 내부 모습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을 받아 성수조에 침수를 하는데요. 그 시간은 약 일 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Ce sont soit des personnes valides, soit des personnes malades, mais physiquement, alors qu'elles elles ont beaucoup de choses à porter dans leur cœur et elles viennent faire cette dé- démarche à l'invitation de la Vierge Marie.
세계 곳곳에서 찾아온 이들은 대부분 성령의 힘이 마음과 몸의 병을 씻어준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난치병 환자들이 많이 찾습니다. 침수를 경험한 사람들은 특별한 기운을 느꼈다고 합니다.
Because I had the flu last week and I still haven't got over it. And I thought I will still go in the bath. The water was freezing cold, the towel was cold. But I just went in there and I come out like nothing is there, feeling warm in myself, taken away all the chill from my body, all the aches and pains, and I just feel marvelous.
성모가 발현했다는 마사비엘 동굴. 그렇다면 어떻게 샘물이 알려지게 됐을까? 동굴 속에서 샘물을 처음 발견한 이는 베르나데트라는 어린 소녀입니다. 그녀 앞에 나타난 성모의 손짓에 따라 땅을 팠더니 샘물이 솟아났다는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곳에서 실제 기적을 경험했다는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그 건수가 무려 칠천여 건. 그래서 루르드 대성당의 의료 검증국이 나섰습니다.
까다로운 의학적 절차를 거쳐 인정한 진짜 기적이 약 칠십 건이나 됩니다.
Et le bureau de constatation médicale est composé par moi-même et par mes confrères présents tous les jours à Lourdes, on est beaucoup, je vous donnerai les chiffres après. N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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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ccupons que de la guérison. Cette guérison est effectivement réelle. La personne était vraiment malade, les traitements, les médicaments qu'il a suivis ont eu aucun effet, et donc il est guéri d'une manière que la médecine ne peut pas expliquer. Là s'arrête le travail du bureau.
바르거나 먹기만 해도 난치병이 치유된다는 물. 이러한 기적이 알려지면서 세계의 수많은 과학자들은 물의 성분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프랑스의 생물학자 알렉시스 카렐 박사는 이십여 년 연구 끝에 흥미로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루르드 샘물에 많은 양의 게르마늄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카톨릭에서 말하는 루르드 물의 기적이 게르마늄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게르마늄 온욕의 혈액순환 효과를 제작진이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약을 이렇게 많이 먹는데도 네. 모르겠어요.
음.
이건 안 먹으면 안 된다. 이제 평생을, 당뇨는 평생을 약을 먹어야 된다 하기 때문에 지금 먹고는 있지만은
이십 년째 당뇨병을 앓고 있다는 김 씨. 당뇨병 환자는 혈액 속 끈적한 물질 때문에 혈액순환이 어렵습니다. 게르마늄 온욕 전후 혈당 수치를 비교해 혈액순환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식후 세 시간이 지난 시간 김 씨의 혈당 수치는 이백십구입니다. 일본의 온욕장처럼 유기 게르마늄을 미량 넣고 이십 분 정도 족욕을 하도록 했습니다. 혹시 족욕 자체가 혈당을 떨어뜨릴 수 있는 건 아닐까? 전문의에게 물어보니 단순한 족욕으로 당 수치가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십 분 후 다시 혈당을 쟀습니다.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
너무 많이 내려갔네?
무려 삼십사 차이, 이렇게 떨어진 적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반신욕을 즐기던 그녀는 놀랍다고만 했습니다.
아니, 내가 금방 재고 이십 분 후에 이렇게 재갖고 이렇게 차이지진 않아, 안 하거든요. 아까 이백십구였었는데 이십 분 있다가 백팔십오면 많이 내려갔죠.
어.
이십 분 있으면서 삼십이 떨어졌다는 건 떨어진 거죠.
게르마늄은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게르마늄이 인체 전이의 균형을 잡아준다는 것입니다. 실험 결과 게르마늄 온욕이나 게르마늄 패치가 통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그것이 단순히 온천물 때문에 혹은 패치 때문에 그 부위가 따뜻해져서 혈행이 좋아졌을 수도 있습니다. 연구가 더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인삼, 마늘, 구기자, 사과, 신선초 다 몸에 좋은 것들입니다. 이 몸에 좋다는 식품에는 게르마늄의 함량이 높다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이오 기술로 생합성해 무기 게르마늄의 독성을 뺀 건강기능식품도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게르마늄을 직접 섭취하는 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제가 직접 게르마늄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게르마늄 건강기능식품을 먹기 전 제 건강 상태부터 확인했습니다. 경증 지방간, 그러나 간 기능은 정상 범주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으로 두 알씩 모두 네 알의 게르마늄을 먹었습니다. 제작진은 한 암 환자를 만났습니다. 올해 마흔 살의 권 씨. 식단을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그는 위암 말기입니다. 네 달 전 허리가 아파 병원을 찾았다가 청천벽력 같은 판정을 받았습니다. 허리 통증의 원인이 암세포 때문, 위암이 골수까지 전이됐던 것입니다.
위암 사기라고 예, 판정을 받았어요. 근데 그 위암에 있는 그 암세포가 골수 쪽으로 전이가 돼가지고 어, 페시티를 찍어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수는 뼈를 생산하는 부분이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퍼져 있더라고요.
워낙 잘 먹는 편이라 위암이라고는 생각도 못했다고 합니다.
뭐냐면 아까 말고 저희가
그렇게 됐더라고요.
위라고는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응, 위암.
어,
병원에 가서도 위 내시경 할 때도 대장 내시경 한번 해보자 할 때도 전혀 의심을 안 했어요. 아예 뭐 그냥 하는 거니까 하겠지라고 했는데 엉뚱한 데서
음.
체격도 좋은 편이었고 누구보다 건강에 자신이 있던 권 씨. 지금 가장 힘든 것이 통증이라고 합니다.
통증만 좀 사라져도 <laughs>
음,
통증만 사라지면은 진짜 아 이제 뭐 다른 예, 다른 걸로 해가지고 어?
이제 어, 운동도 하고 좀 하겠다 싶은 거지.
항암을 끊을 생각도 어?
음.
이제 하고는 있어요.
제작진은 권 씨와 함께 게르마늄의 효과를 주장하는 한 자연치유센터를 찾았습니다.
보완 대체요법과 자연치유를 연구하는 김태현 박사에게 상담을 요청한 것입니다.
전이 세포의 뭐 전이차를 바꿔놔가지고 어, 우리 몸의 근본적인 어떤 거의 암 환자나 중증 환자들은 그 면역체가 바닥나 있거든요. 그걸 지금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는 역할을 해요. 바닥났던 면역체계를 다시금 어떻게 채, 채찍질을 하는지 회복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 계기를 마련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 부분들을 다시금 세포가 제 기능을 할 수 있게끔 회복시켜줄 수 있는 그 어떤 기회를 잡는 것. 그것이 산삼이든 게르마늄이든 그 역할을 해, 하는 부분이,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있겠지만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다. 게르마늄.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저는 우선은 두 알씩 세 번 하다가 세 번을 이틀 정도 먹어보는 거예요. 네. 효과 없으면 용량을 늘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게르마늄 먹으면, 먹으면 바로 알아요. 이틀 안에. 아. 제가 환자들한테 이렇게 그런 걸 이렇게 복용시켜 보니까 어, 바로 이렇게 암이 여기 전이가 돼서 여기 통증이 있었는데 이틀 안에 그게 잡히더라고요.
권 씨는 하루 세 번 다섯 알씩 게르마늄 건강기능식품을 복용한 후 차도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말기 암 환자를 만났습니다. 윤 씨는 이천오 년 유방암 삼 기 수술을 받았으나 이천십일 년에 재발하면서 말기로 진행됐습니다.
재발은 더 속도도 더 빠르고 더 진행이 빠르잖아요. 처, 처음에 발견할 때보다. 그러니까 말기암인 거죠. 겨드랑이, 임파, 임파선에 전이가 있어서 삼 기 말이 된 거죠.
뒤가 이제 재발했을 때.
근데 약을 재발했을 때도 많이 쓰신 것 같네요.
예, 잘 효과가 없으니까 약을 계속 바꾸면서 한 거죠.
여섯 살, 열한 살 두 아이의 엄마인 그녀. 겨드랑이 임파선으로 전이돼 한쪽 팔을 쓰지 못하니 아이들을 살뜰하게 챙기질 못합니다.
아, 가족들 잘 몰라요. <laughs> 애들도 어리고 그냥, 그냥 혼자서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그녀 또한 게르마늄 건강기능식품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하루 두 번 네 알씩 복용했습니다. 한 달 뒤 권 씨를 다시 만난 곳은 놀랍게도 산 중턱이었습니다.
지금은 몸도 더 가벼워지고 예전에 비해 평상시 등산할 때보다는 몸이 훨씬 더 가벼워진 것 같아요.
통증이 줄면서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된 고 씨. 암 진단을 받기 전으로 돌아가 아들과 야구를 하는 모습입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던 것일까? 우리는 백혈구 수치에 주목했습니다. 네 번의 항암 치료에도 백혈구 수치가 상승한 겁니다. 또한 적혈구 속에 있는 단백질인 헤모글로빈 수치 역시 상승했습니다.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로 있던 사람이 지금 이렇게 등산도 하고 걷고 있는 거 저도, 저도 놀라워, 어떻게 보면 놀라워요. 하루하루 꾸준히 이렇게 조금 조금씩 운동하고 그랬던 것이 지금은, 음? 아무렇지도 않, 지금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서고, 어, 이제 편하게 움직이고 이제 그럴 정도가 된 거 보면은 진짜 어떻게 보면은 사람 몸이 <laughs> 대단한 것 같아요.
실제 유기 게르마늄의 항염증에 관한 한 연구 논문을 보면 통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세포의 산소 전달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아, 만약에 게르마늄 얘기한다면 게르마늄을 먹어야 되는 사람들은 사실은 저는 암 환자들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런 난치병의 원인이 산소 부족에서 온다. 또 이런 산소를 넣는 데는 여러 가지 또 기전이 있는데 그중에서 게르마늄 자체는 어, 이거는 그쪽 게르마늄 자료에 보면은 그 사람들이 임상화학시험연구소인가에서 실험한 결과가 있어요. 그게 한 산소 포화도가 삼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그러니까 그거 먹는 것 자체가 산소를 먹는 산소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먹을 수 있는 게르마늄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 산소 공급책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몸속의 산소는 인체의 에너지 대사에 가장 중요한 물질입니다. 또한 세포와 세포 사이에는 단백질로 된 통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막혔을 때 뚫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네이처지에 실린 캘리포니아 대학 엘리아 교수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이 갭 정션이 막혔을 때 암세포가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울대 수의과팀이 용역을 받아 한 연구를 보면 게르마늄이 암세포가 막아놓았던 갭 정션을 뚫어 영양분이 이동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방암 환자 윤 씨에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진료 기록을 살피는 그녀의 반응은 다소 어두웠습니다. 계속됐던 항암 치료 때문인지 백혈구 수치도 떨어진 상태, 백혈구 일종인 호중구 수치 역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윤 씨의 암세포는 정체된 상황. 빠르게 퍼지는 암세포가 더 이상 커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게르마늄 때문일까요? 충북대 강종구 교수팀 연구에 의하면 게르마늄은 면역력을 키우고 암세포를 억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암 환자의 사례처럼 제게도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삼 주 동안은 간헐적 단식과 게르마늄 복용을 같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이 끝난 이후에는 게르마늄 건강기능식품만을 섭취했습니다. 또 한 번 채혈을 했습니다. 결과가 바로 궁금했지만 검사 결과는 하루 정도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과가 나왔습니다. 간 기능은 정상 범주이므로 비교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합니다. 문제는 콜레스테롤 수치입니다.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이십이에서 이백육, 그리고 마지막 이백일로 줄었습니다. 정상 범주는 이백 이하이니 근접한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게르마늄을 직접 먹어본 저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떨어졌지만 건강한 편이라 큰 변화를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효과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게르마늄으로 건강을 찾았다는 입소문의 근거지를 찾아보고 제가 직접 체험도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저 역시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제가 복용한 게르마늄이 어떤 효과를 나타냈는지는 알기 어려웠습니다. 제가 건강하기 때문에 그 효과를 측정하기 더욱 어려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효과를 봤다고들 말씀하니까 말이죠. 게르마늄을 취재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우리나라에는 게르마늄 연구를 하는 분이 그다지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부작용이나 불편을 겪는 사례자 또한 만나기 힘들었습니다. 맥반석이 좋다 하면 맥반석 전문가들이 등장하고 황토가 좋다 하면 황토 전문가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프랑스의 천주교 성지인 루르드 샘물에서 보듯이 게르마늄으로 효과를 본 이들은 정확히 메커니즘이 밝혀지지 않아 그저 신기하다고만 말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생명이 절박한 분들이 많습니다. 게르마늄이 건강기능식품을 넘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힘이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것이 십이 개월간의 게르마늄 취재를 마치면서 저희 취재팀이 내린 결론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비밀에 한 발 더 다가가기 위해 관계자분들의 연구와 노력이 더 필요한 것은 아닐까요? 유행을 따라가지 않는 진정한 연구자의 자세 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